입에 더 완전 넣어줘. 응, 됐어, 됐어. <laughs>
그냥.
지금이 영하 13도가 되겠습니다.
이야, 바다다.
바다가 아니고 강이다.
중국 역시 대륙의 스케일은 달라.
어.
什么叫近眼车知道吗？近眼车老虎会离得很近，你玩可以啊，正常的玩啊，你都不会有任何危险。但是你要怕你不好好玩，知道吗？告诉大家，一会儿咱们这车喂肉的时候，千万千万好好玩。什么叫好好玩？手。对虎身上有多少只老虎？只有400到500只我们的虎。为什么不是1000多只呢？因为咱这东北虎食量太大了，养殖成本太高。
오, 예, 예, 예.
어디? 오, 걸어온다.
像正常来说，咱这个东北虎呢，在
우와, 진짜 크다, 이거.
夜行动物，白天几乎特别懒，要不然放学要不然趴着睡觉。它不像这生龙活虎的时候，几乎就趴着睡觉了。
담아줘요, 통에. 잠깐만, 아빠가 먼저 해볼까? 이거 얼마큼, 고기 얼마큼 나오냐? 에이!
别敲过来了，后边请过来。
에이, 어, 에이, 에이, 무서워. 아빠가 한 것처럼 해. 그 끝에만 딱 대나? 거기 끝에 잡았어. 그렇지.
别伸手啊，我也可以，别伸手。
그렇게 하고, 꽉 잡아, 일단은. 가만히 있어. 온다, 온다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이야, <laughs> 와. 얘, 줘라. 에이, 간다. 아이고, 알았어, 먹어, 먹어, 먹어. 아이고.
알았어. 아, 이거 너 먹지 마. 이건 안 돼. 이거 비싼 거야.
하나 더 줘, 하나 더 줘봐. 아이고. 와, 씨. 진짜 무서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끝에 잡아. 응. 입에 더 완전 넣어줘. 응, 됐어, 됐어. <laughs> 어. 이거 한 통에 100원, 100원에 한 통. 여기 와서 직접 차 안에서 살 수 있네요. 괜찮아, 괜찮아. 튀어도 돼. 괜찮아. 야, 너, 씨, 우동이 닮았다.
우동이 닮았다.
월, 야, 우동, 너 왜 거기 있어?
어. 또, 얘 기다리고 있다. 그래서, 그렇지.
그치? 됐어.
아.
야, 엄청 받아먹네.
咱们如果喜欢喂的话， 尽 量在这个园区喂，因为这里边老
손 약간 옆으로 해서 줘.
야, 먹어.
와, 진짜 얘.
물었지 마. 오케이. 아, 하나 더, 오케이. 하나 더, 오케이. 너 대신 얼굴 비춰. 자, 얼굴 비춰.
<laughs>
얼굴 비춰. 아이고, 예쁘다.
얘만 다 먹어.
이게 한 마리가
됐어, 됐어, 이제. 좀 더. 이렇게 하지 말고, 세로로 주면 안 돼. 이렇게 해줘야 돼. 입에 맞게. 그 입에 끼잖아, 이거.
야, 어이구, 맛있어. 이제 너 다른 애도 먹어야지.
이제 너 가, 이제.
엄청 크네.
진짜. 얘야, 라오호. 라오호.
아, 하나 더.
东北虎的发情期是12月份到来年的 2月 份这个冷的 时候，所以说这个时间正好是他们谈恋爱的时间。
처음에 놀 때는 심장이 터질 뻔했는데 나중에는 재밌어.
所以说每次进园基本上
<laughs>
괜찮았어?
你要进两个园几乎都能看着。
양양양. 응. 이건 진짜 닭을 이렇게. 고기 10원. 집에서 키우는 닭 60원. 야생닭 120원. 진주닭 120원. 오리 120원. 이렇게.
아빠, 여기 왠지 수도 같은 느낌이 나지 않아?
응? 있네.